안녕하세요. 해외여행의 시작이자 끝인 공항에서 영어를 능숙하게 사용한다면 얼마나 편리할까요? 오늘은 공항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필수 영어 표현 십오 문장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. 비행기 타기 전부터 내릴 때까지 모든 순간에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제가 친절하게 도와드릴게요. 첫 번째 표현부터 살펴볼까요? I'd like to check in, please. 체크인하고 싶어요. 이 문장은 공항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사용하게 될 표현입니다. 체크인 카운터에 가서 체크인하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 I want to check in 이라고 해도 되지만 I'd like to는 하고 싶어요 라는 더 정중하고 부드러운 표현입니다. 공항은 서비스가 중요한 곳이니까요. 이렇게 정중한 표현을 사용하면 더 좋겠죠? 예를 들어 I'd like to check in for the flight to London. 런던행 비행기 체크인하고 싶어요. 처럼 목적지를 덧붙여 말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Can I see your passport? 여권을 보여주시겠어요? 이 질문은 주로 항공사 직원이나 출입국 심사관이 여권을 요청할 때 듣게 될 문장입니다. 여권을 보여주세요 라는 의미인데 Can I see? 는 상대방에게 요청할 때 자주 쓰이는 공손한 표현이죠. 이 질문을 들으면 당황하지 말고 여권을 제시하시면 됩니다. 때로는 May I see your passport? 라고 더 정중하게 묻기도 합니다. 둘 다 같은 의미이니 걱정 마세요. 세 번째 표현 알아볼게요. Where is the check-in counter for O O Airlines? O O 항공 체크인 카운터는 어디에 있나요? 아시아나 항공이면 Where is the check-in counter for Asiana Airlines? 대한항공이면 Where is the check-in counter for Korean Air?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. 특정한 항공사의 체크인 카운터를 찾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. Where is 는, 는 어디에 있나요? 라는 위치를 물어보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입니다. 공항은 넓고 복잡하니까 이 표현은 꼭 알아두셔야겠죠. 네 번째 표현입니다. When does boarding start? 탑승은 언제 시작하나요? 탑승 시간을 모를 때 또는 혹시 모를 지연 때문에 탑승 시간이 변경되었는지 확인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When does 는, 는 언제 하나요? 라는 시간을 물어보는 표현입니다. 비행기 놓치지 않으려면 이 질문은 필수겠죠. 항공권을 보시면 예상 탑승 시간이 나와 있지만 현지 공항 상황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으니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. I can't find my gate. 제 게이트를 못 찾겠어요. 공항에서 길을 헤맬 때 가장 유용한 표현 중 하나입니다. I can't find는 를 못 찾겠어요 라는 뜻으로 게이트뿐만 아니라 화장실이나 특정 상점 등 무언가를 찾을 수 없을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당황하지 말고 주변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. Good day. Can you tell me how to get to gate A twelve? 에이십일 게이트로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 와 같이 구체적인 게이트 번호를 함께 말하면 더욱 정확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 표현입니다. Where is the transfer desk? 환승 데스크가 어디죠? 경유 항공편을 이용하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. 환승 데스크는 환승 관련 문의를 하거나 다음 비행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이죠. Where is the transfer desk? 이 질문 하나면 헤매지 않고 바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. 또한 Do I need to go through security again?
보안 검색을 다시 거쳐야 하나요? 와 같이 환승 시 궁금한 점을 함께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. 일곱 번째 표현입니다. My baggage is overweight. 제 짐이 초과됐어요. 수화물 무게 제한을 넘었을 때 직원에게서 듣거나 또는 자신이 먼저 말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Overweight는 무게 초과라는 뜻이죠. 예상치 못한 추가 요금을 내게 될 수도 있지만 미리 상황을 인지하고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만약 무게를 줄여야 한다면 Do I need to take something out? 뭔가 꺼내야 하나요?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. 미리 항공사 웹사이트에서 수화물 규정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여덟 번째 표현입니다. Can I carry this on board? 이것은 기내 반입이 가능한가요? 액체류나 특정 물품이 기내 반입이 가능한지 궁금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. 특히 보안 검색대에서 헷갈리는 물건이 있다면 미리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. Carry on board는 기내 반입하다라는 의미입니다. Can I bring this in the cabin? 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액체류는 백 밀리리터 이하의 용기에 담아야 하며 투명한 지퍼백에 넣어 휴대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두세요. 아홉 번째 표현입니다. How can I file a claim for the lossdamage? 수화물 분실 파손 신고는 어떻게 하나요? 불행하게도 수화물이 분실되거나 파손되었을 때 필요한 표현입니다. File a claim은 신고하다라는 뜻이죠. 당황하지 말고 이 문장을 사용해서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. 보통 수화물 수취대 근처에 있는 수화물 서비스 센터 Baggage Service Center에서 신고할 수 있습니다. My luggage is missing. 제 짐이 없어졌어요. 또는 My suitcase is damaged. 제 여행 가방이 손상되었어요. 라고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. 열 번째 표현입니다. Is this flight delayed? 이 항공편이 지연됐나요? 비행기가 제 시간에 뜨지 않을 때 지연 여부를 확인하는 가장 직접적인 질문입니다. Delayed는 지연된이라는 뜻이죠. Is the flight on time? 비행기가 정시인가요? 라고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. 공항 안내 방송을 놓쳤거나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. 만약 지연이 확정되었다면 How long will it be delayed? 얼마나 지연되나요? 라고 추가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열한 번째 표현입니다. Where can I get a tax refund? 어디에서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나요? 쇼핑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정보겠죠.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세금 환급 카운터의 위치를 물어볼 때 사용합니다. Tax refund는 세금 환급이라는 뜻입니다. 보통 출국 심사대 근처나 면세구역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Do I need to show my purchased items? 구매한 물품을 보여줘야 하나요? 라고 물어보세요. 대부분 실물 확인이 필요합니다. 열두 번째 표현입니다. Do I need to take off my shoes? 신발을 벗어야 하나요? 보안 검색대에서 신발을 벗어야 할지 헷갈릴 때 물어볼 수 있는 질문입니다. 공항에 따라 규정이 다를 수 있으니 미리 물어보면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. Take off는 벗다라는 의미입니다. 때로는 벨트나 시계 등 다른 액세서리를 벗어야 할 때도 있으니 직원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열세 번째 표현입니다. Where is the nearest restroom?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딘가요? 공항에서 가장 기본적인 편의 시설 중 하나죠. 급할 때 주변 직원에게 물어볼 수 있는 필수 표현입니다. Nearest는 가장 가까운이라는 뜻입니다. Restroom은 화장실을 의미하는 공손한 표현입니다. Is there a restroom nearby?
이 근처에 화장실이 있나요? 라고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열네 번째 표현입니다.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cafe here? 여기서 괜찮은 식당 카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비행기 기다리면서 식사를 하거나 커피 한 잔 하고 싶을 때 유용한 표현입니다. 공항 직원이나 안내 데스크 직원에게 물어보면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Recommend는 추천하다라는 뜻입니다. What kind of food do they serve? 어떤 종류의 음식을 제공하나요? 와 같이 추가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 열다섯 번째 표현입니다. Enjoy your flight. 즐거운 비행 되세요. 이 표현은 주로 공항 직원이 승객에게 건네는 인사말입니다. 또는 친구나 가족에게 비행 잘 다녀오라고 인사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Enjoy는 를 즐기세요라는 덕담의 표현이죠. 누군가에게 이 말을 들으면 Thank you, you too. 감사합니다. 당신도요. 라고 답하면 좋습니다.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말 한마디는 여행의 시작을 더욱 기분 좋게 만들어줄 거예요. 자, 지금까지 공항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십오 문장을 배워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각 상황에 맞는 표현들을 익혀두시면 훨씬 더 편안하고 즐거운 해외여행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배운 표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? I'd like to check in, please. 체크인하고 싶어요. Can I see your passport? 여권을 보여주시겠어요? Where is the check-in counter for O O Airlines? O O 항공 체크인 카운터는 어디에 있나요? When does boarding start? 탑승은 언제 시작하나요? I can't find my gate. 제 게이트를 못 찾겠어요. Where is the transfer desk? 환승 데스크가 어디죠? My baggage is overweight. 제 짐이 초과됐어요. Can I carry this on board? 이것은 기내 반입이 가능한가요? How can I file a claim for the lossdamage? 수하물 분실파손 신고는 어떻게 하나요? Is this flight delayed? 이 항공편이 지연됐나요? Where can I get a tax refund? 어디에서 세금 환급을 받을 수 있나요? Do I need to take off my shoes? 신발을 벗어야 하나요? Where is the nearest restroom? 가장 가까운 화장실은 어딘가요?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cafe here? 여기서 괜찮은 식당 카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Enjoy your flight. 즐거운 비행 되세요. 이 표현들을 입에 익도록 반복해서 연습해 보세요. 실제 공항 상황을 상상하면서 큰 소리로 따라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혹시 이외에 더 궁금한 공항 관련 영어 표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용한 영어 표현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행복한 여행 되세요.